오늘 이 말씀은 이 바울과 이 바나바가 안디옥에 도착해서 이 교회를 모은 후에 그분께서, 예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열었다 이렇게 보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누가 문을 열었냐면은 하나님께서 믿음의 문을 이방인에게 여셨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어떤 지역이든 어떤 나라든 어떤 사람이든 믿음이 생겼다는 것은 수단으로 교회가 전도하고 사람이 전도하지만은 하나님께서 허락 안에서 그 믿음이 생기는 것이죠. 이 복음이 받아들여지는 것은 전적으로 예수님의 주권 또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문제입니다. 그 믿음은 이 하나님에 의해서, 그의 선택에 의해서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아셔야 합니다. 이 디도서 1장 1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선택된 자들을 위하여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의 출처, 동기는 첫 번째 하나님으로부터입니다. 그건 잘 아시겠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겁니다. 내 선택이라든가 어떤 천사들의 선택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그 믿음의 성격이 그럼 뭐냐 이렇게 했을 때에 믿음의 성격을 데살로니가 후서 3장 2절에 보면은 믿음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의 것이 아니니라 그랬어요. οὐ γὰρ πιστὸν ἡ πίστις. οὐ가 이 부정 영어의 not이랑 똑같은 말이거든요. 모든 믿음은 모든 이들의 것이 아니다 그 뜻입니다. 이게 믿음의 성격입니다. 아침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사도행전 13장 48절에서 영원한 생명을 위해 정해져 있던 그 수만큼의 사람들이 믿었다 이랬잖아요. 이것이 바로 믿음의 확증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어디에? 땅에서. 하늘의 뜻이 반드시 땅에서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 이루어지는 걸 보니까 정해져 있는 사람만큼 사람들이 믿게 되는 것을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이 확인하고 우리에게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믿음은 그 출처가 하나님이고 또 믿음은 영원하신 작정임을 동시에 볼 수가 있어요. 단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를 가지고 사도 바울은 자기가 지금 사는 이유, 자신이 존재하는 이유를 밝히고, 그리고 바울 주위에 있는 동료들, 복음 전하는 이유를 밝혀요. 그 로마서 10장 14절에 보면은 그러나 그들이 믿지 않는 사람을 어찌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또한 듣지 않는 분을 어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또한 선포하는 이들이 없으면 어찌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자기들은 이것을 계시로 알고 선포하는 일에 자기와 자기 부모들이 참여했다, 그렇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어떻게 영광스럽게, 어떻게 복되게 우리를 불렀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믿음이라는 것은 그 단어가 피스티스인데 여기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그냥 믿음, 두 번째는 믿음직스러운 것, 그다음 세 번째 믿는 것. 그러니까 믿음의 대상으로서의 어떤 믿는 것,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로마서 12장 3절에 보면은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이 믿는 것의 양을 따라서 주셨다 그랬습니다. 이건 다 모릅니다. 왜냐하면은 세월이 지나고 하나님의 뜻을 더 말씀을 양육받아서 더 이렇게 커지면은 그 믿음도 비례적으로 커지겠죠. 요거는 본질과의 관계없어요. 그리스도로부터 비롯되어서 우리에게 온 그 믿음을 우리가 소유했잖아요. 근데 그 믿음은 본질적으로 100%, 완전히 <clears throat> 순도가 100%입니다. 그 그리스도가 주신 십자가에서 완성하시고 피로 만드신 그 믿음을 우리에게 준 것은 요거는 뭐 불순물이 끼울 수가 없어요. 그걸 통해서 진짜나 가짜나 다 분별해 진다고 이야기했고요. <clears throat> 또 성경은 로마서 12장 3절에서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믿는 양을 주셨다, 나누어 주셨다, 할당해 주셨다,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 본질과 양은 같이 이렇게 쓰여지시면서 우리가 구분할 필요가 있겠죠.
그 믿음의 내용의 양이죠. 어떤 사람은 좀 크게, 본질은 같아요. 그 활용도가, 그것 하나님께서 활용을 하시는데, 활용도가 어떤 사람은 좀 크게, 어떤 사람은 좀 보다 작게 감당할 수 있도록 그만큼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 없는 사람을 욕할 수가 없는 게 왜냐하면 본질은 같아요. 본질은 같은데 그 사람이 조금 더 약할 수가 있어요. 우리 눈에 보기에. 그럼 나는 이렇게 믿음이 좋아서 이렇게 하는데 왜 믿음이 없어서 그렇게 못하냐 이렇게 말하고 탓할 수 없는 게 각 사람의 각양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할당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이 이 사람을 적게 주고 이 사람 많이 주고 그거 욕하는 거와 똑같은 거거든요. 그렇게 이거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내 것이 아닌데 아무리 믿음이 크다 할지라도 그건 내 것이 아니잖아요. 근데 마치 내 것처럼 자기 그것을 가지고 그보다 약한 사람을 정죄하는 것은 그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왜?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런 어떤 원리를 아셔야 됩니다. 이런 원리를 알고 여러분과 저는 믿음의 생활을 하면 돼요. 남들이 뭐라 하면은 아, 성경에 이런 것이 있더라. 로마서 12장에 보니까 3절 이하에 보니까 믿음은 양으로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할당을 주신 것인데 고전에 뭐가 되어 있습니까? 믿음의 본질은 같고 이 믿음에서 나오는 그 할당량 그것도 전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자신이 믿음이 좀 크고 남들이 당신 참 믿음이 좋네, 대단하네 이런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그보다 약한 사람에게 네가 정죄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믿음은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양도 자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 잊어서는 안 돼요. 디모데 그 3장 9절에 보면은요, 이 믿음의 인간의 것이 아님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그 하나님께로부터 예수께로부터 왔음을 말해주고 있어요. 이건 내 말, 내가 만들어내서 하는 말 같으면 이건 계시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 엉터리입니다. 유사믿음을 여러분에게 세뇌시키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내용을 이야기해야 되거든요. 자, 믿음은 사람에게부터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알미니안주의 감리교 쪽이죠. 그쪽에는 우리가 믿어야 믿는 것이지 아무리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지 않으면 믿음이 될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그들이 교리로 삼고 있어요. 이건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믿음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은 예수님께로부터 그 믿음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우리 속에 믿음을 심어주셔서 그래요. 근데 이 믿음은 사람에게로부터 나온 것도 아니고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고 또 사람이 믿고 안 믿고의 그 행위에 따라서 믿음이 성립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이 디모데전서 3장 9절에 증명을 해줘요. 거기 보면 집사의 자격에 대해 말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집사는 믿음의 신비를 가지고 있는 자들이었어요. μυστήριον이라고 그랬습니다. 영어로 하면 미스테리하라고 하잖아요. 미스테리. 헬라어는 μυστήριον이에요. 그 바울은 믿음을 뭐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신비로 표현해요. 신비로 표현해버리면은 우리가 금방 알아야 할 것이 뭐냐면은 믿음이 이 세상과 그 다음에 인간 이성에 나오는 논리, 그 다음 합리적 사고, 이성적 사고, 이것과 인과관계가 없어요. 원인과 결과로서 원인에서 결과를 나올 수가 없어요. 신비가 되어버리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데 사람 몸 입고 왔잖아요. 그거 설명해 보라. 누가 설명하겠어요? 어떤 탁월한 이성도 설득될 수 있도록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사야에서 보면은 그는 신비한 존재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라 이 뜻인데 그걸 어떻게 이성으로 여러분들 판단하고 이성으로 어떻게 그것을 논할 수 있어요? 인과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요구되는 거죠. 그냥 믿어지는 겁니다. 성령에 의해서 이 믿어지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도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것이다. 이래 되면은 이 믿음은 믿는 자들에게 오기 때문에 이 믿음은 보편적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은 공통적이고 이 보편적이에요. 일반적이고. 나는 니하고 좀 다르다 믿음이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다 여러분들 똑같이 믿음의 본질은 같이 봤기 때문에 위에서 봤기 때문에 다 일반적이고 보편적이고 공통적이에요. 우리가 이런 면을 한번 알아야 돼요. 인간의 죽음도 제가 거듭 이야기했지만 보편적입니다. 그 사람이 믿다가 교통사고로 죽든 그분이 치매로 돌아가시든 그분이 암 걸려가지고 돌아가시든, 아니면 99세까지 잘 이렇게 쌩쌩하게 잘 정신도 멀쩡하고 살다가 갑자기 정신 드시다가 어지러워하면서 좀 자야 되겠다 하면서 잤는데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야, 그분 참 99세 사시고 아파가지고 남들 애도 안 먹이고 정신 잘 드시고 자다가 주무셨다. 야, 역시 참, 예, 복된 죽음이다. 야, 복을 받아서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죽음이 왜 보편적입니까? 원리적으로 인간은 왜 죽습니까? 죄 때문에 죽잖아요. 물론 성도는 그 죄를 극복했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러서 죽음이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 육신의 생명이 끊어지는 거, 그거 죽음이거든요. 이 죽음은 아담의 죄 때문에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죄 때문에 왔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죽음은 하나의 보편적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순교자도 보편적이고, 그 다음에 신나게 강도질하다가 한편 강도가 예수님께서 오늘 밤 이 낙원에 있으리라. 그동안 그렇게 교도소 들락말락하면서 가다가 이제 사형 선고받고 십자가에서 얼마나 악했으면 십자가에 매달립니까? 그 매달린 강도가 거기서 한마디 딱 하고 예수님 한마디 하면서 오늘 밤 낙원에 있으리라. 그 사람 죽음이나 순교자의 죽음이나 여러분들 원리적으로는 죄 때문에 죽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순교의 의미가 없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스데반도 순교했고 사도 바울도 그렇게 죽었고요. 베드로도 그렇게 죽었어요. 그리고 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어려운 환난에 어려운 그 나라의 사정에 따라서 고통도 받고 죽음도 당했습니다. 그 영광이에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엄밀하게 이렇게 다양하게 그런 것들을 자랑 삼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죽음은 보편적입니다. 이렇게.